최근 일본의 행보를 보면 진짜 정신 나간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돈을 이상한 곳에 막 쓰고 있습니다. 이상한 곳이라는 표현은 현재 상황과 다소 현실성이 떨어져 실물 경제와 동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도쿄올림픽 취소 시 경제 손실이 약 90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도쿄올림픽을 하더라도 천문학적인 손실은 불가피한 상황인데 현재 코로나19 전파 상황을 보면 취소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이 생각지도 못한데 투자를 강행하겠다고 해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문제는 일본이 지난 10여 년간 직접 비용만 11조 원 이상 쏟아부은 일본 최대 국뽕 프로젝트의 종말이라고 불리는 미쯔비시 스페이스 젯이라는 프로젝트에서 쓴맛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다는 것인데요. 대체 일본 정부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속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TV Fact Check.
최근 일본인들은 코로나19로 위기가 가중되는 상황에서 환호성을 터뜨릴 만한 업적을 이루어냈습니다. 일본 무인 탐사선 하야부사2가 지구에서 3억 킬로미터 떨어진 소행성에서 채집한 토양 시료가 지구에 도착한 것입니다. 탐사선이 2014년 지구를 출발한 지 6년 만입니다. 일본 언론은 한치의 어긋남도 없는 완전 완벽한 성공이라고 평가하는 등 축제 분위기로 들떴고 스가 요시히데 총리도 트위터를 통해 매우 기쁘다고 했습니다. 지름 40cm의 원형 캡슐에 담긴 소행성 물질은 0.1g 정도에 불과하지만 지구에서 약 3억 4천만 킬로미터 떨어진 소행성 류구는 태양계의 생성 초기의 성분을 그대로 담고 있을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태양계의 생성과 진화에 대한 연구를 진척시켜줄 자료입니다. 소행성 지표면 아래의 내부 물질이 지구로 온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일본은 한껏 들뜬 마음으로 도쿄 앞바다에 우주공항을 건설하는 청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일본의 아시아 첫 우주공항을 만들겠다는 계획에는 일본의 항공우주기업 외에도 광고회사, 택배회사, 주류회사 등 다양한 분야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CNN에 공개된 사진 속 우주공항은 도쿄 앞바다에 떠있는 형태로 도쿄와는 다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타워와 우주 비행을 위한 터미널 3개, 활주로가 있습니다. 우주항공에는 관제탑 외에도 의료시설과 체육관처럼 우주 관광객이 우주여행을 가는데 필요한 준비를 돕는 시설들이 포함되어 있고 발사체를 발사하기 위한 수직 발사대는 없어 일반 공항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스페이스포트 재팬 측은 미래 도시 우주정거장은 홍콩에서 로스앤젤레스까지 1시간 내로 비행하는 것과 같은 지점 간 우주비행도 가능하게 할 것이라며 스페이스포트 같은 개념적 프로젝트가 비즈니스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대중을 교육하는 토대를 마련하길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나 눈에 띄는 것은 이 프로젝트 투자에는 우주개발과는 관련이 없어 보이는 다양한 분야 기업들이 대거 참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페이스포트 재팬 측에서는 일본 정부의 우주개발은 일본 우주항공 연구개발기구를 정점으로 하고 산업 파트너는 100여 개 기업으로 다각화된 피라미드 구조로 돼 있다며 통신사와 항공사, 금융사 등이 항공우주산업에 관심을 보이면서 투자에 참여하는 독특한 특성을 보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은 40년 만에 전투기 자체 개발에도 나섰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일본이 자국 기업 주도로 추진하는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는 미국 군수업체 록히드 마틴이 참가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미쯔비시 중공업이 주도하고 록히드 마틴이 기술 지원을 담당하는 방식으로 F2 후속기 개발을 추진한다는 방침을 굳혔다고 보도했습니다. F2 후속기는 1970년대 후반 미쯔비시 중공업이 F1 개발에 성공한 후 40여 년 만에 일본 기업이 중심이 돼 추진하는 전투기 개발 사업입니다. 일본 정부는 2035년 무렵부터 차세대 전투기 90여 대를 배치할 계획이며 개발비 총액은 약 10조 5천억 원 정도이고 배치를 포함한 총 사업비는 52조 5천억 원을 넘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우주 정거장을 만들어서 달나라로 여행을 가겠다. 미국과 협력해서 일본의 전투기를 자체 개발하겠다. 뭐 다 좋습니다. 우리나라도 우주산업에 있어서는 향후 투자를 해 발전해야 할 분야로 분명히 미래지향적 가치가 있는 사업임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런 일본 정부의 행보는 코로나19 위기를 맞고 있는 국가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현실성과 동떨어져 있어 뜬구름만 잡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약 3억 4천만 킬로미터 떨어진 소행성에서 흙 좀 주워왔다고 당장 현실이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이번에 일본에서 이뤄낸 우주항공 성과는 성공적이었다고는 하지만 일본은 손대는 사업 족족 망하기 일쑤였습니다. 당장 F-15 전투기를 개조해 장거리 순항 미사일을 탑재한다는 일본 정부 계획부터 차질이 생기고 있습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내년도 예산안에 관련 사업비를 반영하려고 했으나 애초 예상했던 것보다 비용이 대폭 늘어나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방위성은 재무성에 제출한 예산 요구서에 2234억 원을 반영했으나 이 정도 예산으로는 개조하기에 턱도 없다는 분석입니다. 게다가 일본 최초의 제트 여객기 국산화 사업이었던 스페이스 제트는 사실상 폭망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이 사업도 이번에 미국과 전투기 사업을 추진하는 당사자인 미쯔비시 중공업의 주도하에 이루어졌는데요. 스페이스 제트는 10여 년간 직접 비용만 11조 원 이상 쏟아부은 일본 최대 국방 프로젝트의 종말입니다. 일본은 비행기를 만들 만한 기술력이 떨어집니다. 이번에 록히드 마틴사와 협업을 추진한 것도 자신들의 기술로는 도저히 안 된다는 것을 암묵적으로 인정했다는 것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데요. 스페이스 제트 사업은 오랜 시간과 인력, 자금을 허비하고 아무것도 이뤄내지 못한 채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미쯔비시 중공업은 스페이스 제트 사업의 자산 가치를 제로로 하는 손실 처리를 결정했습니다.
지난 10여 년간 11조 원 이상 들어간 사업의 가치가 빵원이 됐다는 의미입니다. 10년간의 세월과 11조 원의 돈, 그리고 여기에 포함된 세금만 날린 것이 아니라 헛된 방향에 소중한 자원을 쏟아붓는 바람에 기회 비용까지 합치면 스페이스 제트의 손실은 수십조 원을 넘겼다는 분석입니다. 우주산업에 들떠 우주 공항 사진이나 그리고 있는 일본의 현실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본 양대 항공사인 일본 항공과 전일본 공수는 천문학적인 손실을 기록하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충격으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일본 항공이 2020 회계연도 재무제표 기준으로 약 2조 4,793억 원 전후의 순손실을 기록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2019 회계연도에 약 5,757억 원의 순이익을 기록했는데 금년도에는 2019년도에 벌었던 이익의 4배에 달하는 손실을 본다는 것입니다. 아나홀딩스 또한 2022년도까지 그룹 사원 약 3,500명을 줄이는 대규모 구조조정을 실시하기로 하며 정년퇴직, 희망퇴직, 신규 채용 중단 외에 직원을 다른 기업에 전보시키는 방안까지 추진하기로 했고 운항 효율이 떨어지는 대형 기종 등 항공기 약 30대를 매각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와중에 일본항공은 비행기 사고까지 냈는데요. NHK는 지난 4일 오전 11시 30분 오키나와 나하공항을 이륙한 일본항공 여객기가 낮 12시 24분 나하공항에 긴급히 착륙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작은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해당 여객기는 보잉 777 시리즈였는데 비행 도중 왼쪽 엔진의 날개 일부가 사라지고 덮개도 파손되는 모습을 보여 탑승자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습니다. 승객 178명과 승무원 11명을 포함한 189명은 모두 다친 데가 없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수백 명의 사상자를 낼 수 있는 아찔한 사고였습니다. 일본 정부에서 우주 항공사업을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데 막상 자국의 항공사는 천문학적인 손실에 사고까지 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주공항을 만들고 전투기 사업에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겠다? 코로나19로 실물 경제가 나락으로 떨어진 일본 국민들 입장에서는 짜증나다 못해 어이없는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일본 경제 추락 속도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리고 그 마침표는 일본 도쿄올림픽이 될 것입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도쿄올림픽 취소 시 경제 손실이 약 90조 원에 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림픽 개최는 경기 시설과 교통망 등 사회 자본 정비뿐 아니라 관광 수요 증가 등의 다양한 혜택을 가져오고 경제 효과는 건설업에서 서비스업까지 폭넓은 분야에 이르지만 현대 팬데믹 상황을 보면 올림픽은 취소될 가능성이 높고 개최된다고 하더라도 비대면 올림픽으로 치러야 할 판입니다. 전염병 위기에 국민들이 내는 소리는 듣지도 않고 우주공항을 짓겠다, 전투기를 만들겠다 헛소리만 하고 있는 일본 정부의 미래에 암운이 드리우고 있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Pepe TV.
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쏭디입니다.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코로나19 사태가 발생한 지 곧 1년째가 됩니다. 세계 곳곳에선 지금도 크고 작은 타격을 받고 있는데요. 그중 일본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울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골칫덩이 올림픽 때문인데요. 현재 연기를 하긴 했지만 취소의 가능성까지 야기되고 있죠. 일본에겐 안타깝지만 올림픽을 기다리는 세계인들은 이제 2024년에 열릴 파리 올림픽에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IOC에서도 한국 시간으로 지난 8일 파리 올림픽에 관한 소식을 발표했는데요. 젊은 층을 겨냥한 브레이크 댄스, 스케이트보드, 스포츠 클라이밍, 서핑을 정식 종목으로 채택한다는 겁니다. 이 소식에 국내 네티즌들은 양궁을 이을 또 하나의 효자 종목이 나타났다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 효자 종목이 뭘까요? 바로 브레이크 댄스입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브레이크 댄스는 한국이 top class란 사실을요. 이번 시간에는 신나는 리듬에 몸을 맡기며 댄스의 세계로 빠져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브레이크 댄스는 우리 한국에서 각종 세계대회를 통해 꾸준히 우승한 분야인데요. 한국의 브레이크 댄스 실력이 뛰어난 것은 과거 여러 매스컴에서도 다뤄졌기 때문에 현재 해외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브레이크 댄스에 대해 알아볼게요. 1970년대 미국 뉴욕에서 시작한 스트릿 댄스의 일종인 브레이크 댄스는 힙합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것으로 비보잉 또는 브레이킹이라고도 부릅니다. 헤드스핀을 포함해 현란한 몸짓으로 힙합의 멋을 한껏 강조하는 이 브레이크 댄스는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가 되는데요. 2024 파리올림픽의 종목으로 채택된 브레이크 댄스에는 남녀 금메달이 한 개씩 걸려있다고 합니다. 브레이크 댄스는 이번 파리올림픽 정식 종목 승인에 앞서 지난 2018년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열린 유스 올림픽 대회에서 시범 운영을 먼저 시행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유스 올림픽 대회에서 한국의 브레이크 댄스 성적은 어땠을까요? 자, 일단 여러분 박수! 청소년 대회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김혜리 선수가 여자부에서 동메달을 획득하는 쾌거를 보였습니다. 브레이크 댄스의 강국답죠. 한국의 브레이크 댄스는 2001년 독일에서 열린 세계대회에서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한 이후 2005년부터 2010년까지 세계를 호령하며 최전성기를 맞이했었습니다. 이렇게만 듣는다면 아직 확 와닿진 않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국가별 브레이크 댄스 세계 랭킹을 소개하는 아주 좋은 사이트, 바로 비보이 랭킹즈입니다. 비보이 랭킹즈는 전 세계 약 750여 개의 비보이 팀이 등록되어 공식적인 대회에서의 승패를 수치로 환산하여 순위를 정해주는 사이트입니다.
비보이 랭킹지에 의하면 한국은 미국에 이어 국가 랭킹 2위를 차지하고 있고 팀 랭킹에서 한국팀 진조크루가 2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또 개인 랭킹 부분에서는 진조크루 소속 한국인 홍텐이 2위를 차지하고 있죠. 2001년 결성된 진조크루는 Battle of the Year 등으로 전 세계 5대 메이저 대회를 제패한 유일한 팀입니다. 진조크루의 단장 김원준 대표는 파리올림픽에서 우리나라의 메달권 입상은 충분하다. 진조크루가 200번 이상 우승한 만큼 한국 브레이크 댄스는 노하우가 있다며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브레이크 댄스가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되면서 관련 선수들에겐 축제 분위기인 동시에 어딜 가나 찬물을 끼얹는 사람들도 있기 마련이죠. 호주 스쿼시의 거장 미셸 마틴은 브레이크 댄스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것에 대해 올림픽을 조롱거리로 만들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 이유로 올림픽은 점수에 관한 게임이거나 달리기 종목이어야 한다. 명확한 정답과 승패가 있어야 하는데 댄싱처럼 개인적인 판단에 맡겨야 하는 걸 가져오면 분명 비도덕이 생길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수십 년간 스쿼시가 올림픽 정식 종목에 채택되지 못했지만 브레이크 댄스의 경우 비교적 짧은 기간 만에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어 이런 비난을 받고 있죠. 하지만 미셸 마틴의 말에도 어느 정도 동감할 수 있습니다. 심사위원의 개인적인 감성으로 예술성 등을 따져 점수를 주는 방식은 그의 말처럼 공정하지 못한 결과를 낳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피겨스케이팅을 통해 이 아픔을 톡톡히 기억하고 있죠. 형광나방, 초록 어머니회 이 두 단어만 들어도 지난 소치의 악몽이 바로 떠오릅니다. 지난 2014년 소치올림픽에서 소트니코바 선수는 피겨스케이팅 여자 싱글에서 판정 논란 끝에 올림픽 2연패를 노리던 김연아 선수를 이기며 금메달을 획득했었습니다. 소트니코바 선수는 러시아의 개최국 이점, 즉 홈그라운드에서 경기를 펼쳐 후한 점수를 받아 정상에 올랐다는 비판을 들었는데요. 물론 이런 비판은 우리나라에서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미국 일간 USA 투데이 등 외신들이 모두 하나같이 입을 모아 소트니코바의 점수에 대해 심판들의 매우 매우 very 관대한 판정이라며 러시아 관중의 열광적인 반응이 판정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말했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도 김연아 선수가 은메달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 없다며 안타까워했죠. 이런 과거의 상처 때문에 우리 네티즌들은 브레이크 댄스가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다는 소식에 또 편파 판정이 생기면 어쩌냐와 같은 걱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의 비보이 비걸 선수들은 실력으로 압도하겠다는 포부를 내세우고 있죠. 특히 앞서 소개했던 2018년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열린 유스올림픽 대회에서 동메달을 획득한 김혜리 선수의 포부가 엄청납니다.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브레이크 댄스에 입문해 이듬해부터 본격적으로 대회에 참가하며 기량을 연마해온 김혜리 선수는 올림픽에서의 브레이크 댄스 정식 종목 채택 소식에 굉장히 반가워했습니다. 그는 몸을 성하게 잘 유지해서 파리올림픽에선 유스올림픽의 동메달을 금메달로 바꾸고 싶다면서 브레이크 댄스를 바라보는 문화적인 인식과 지원, 인지도 등도 모두 바꾸고 싶다고 각오를 보였습니다. 그는 동메달 획득 전 3번의 예선을 거쳐 유스올림픽 무대에 설 수 있었는데요. 유스올림픽 브레이크 댄스를 주관하던 세계 댄스 스포츠 연맹에 먼저 동영상을 보냈고 김혜리 선수는 대만에서 50명이 겨루는 아시아 지역 예선 출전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 아시아 예선에서 당당히 2위를 차지한 김혜리 선수는 2018년 5월 일본 가와사키에서 열린 세계 청소년 브레이크 댄스 챔피언십에서 3위에 올라 12명이 출전하는 유스올림픽 초대장을 거머쥐었습니다. 유스올림픽 본선에서도 시상대의 한 자리를 점한 김혜리 선수는 세계에서 주목받는 춤꾼으로 급성장했죠. 브레이크 댄스는 원조인 미국을 비롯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중국 비보이 인구는 500만 명에 달하고 일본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죠. 프랑스에서는 프랑스와 올랑드 전 대통령의 전폭적인 지원 덕분에 국립 비보이 팀이 생겼을 정도인데요. 프랑스를 포함한 유럽에서도 브레이크 댄스는 뜨거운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브레이크 댄스의 열기가 세계적으로 식을 줄 모르는 가운데 우리 한국은 뛰어난 실력에 대비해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요. 현재 국내에서 현역으로 활동하는 비걸은 20명도 채 안 되는 수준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걸들이 공연하는 모습은 거의 본 적이 없고 비걸을 접할 기회가 거의 없으니 비걸을 하려는 사람들도 거의 없습니다. 진주크루의 단장 김헌준 대표도 비보이 인구가 증가세인 다른 나라와 달리 우리나라에선 2010년 이후 브레이크 댄스의 인기가 사그러들었다고 아쉬워했죠. 하지만 곧 다가올 파리올림픽에 브레이크 댄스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됐습니다. 우리 한국의 뛰어난 선수들은 뛰어난 실력을 발휘할 테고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한국의 브레이크 댄스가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할 겁니다. 특히 이번엔 비걸을 꿈꾸는 사람들도 많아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춤으로 꿈을 표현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비보이 비걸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나요? 우리의 주식이 밥 먹듯 올라 지금 다운하면 현금처럼 쓸 수 있는 10만 원을 드립니다. 투자 성향에 맞춰 추천되는 마스터 종목, 종목이 급등하지 않을 땐 100% 환불. 무료로 내일의 급등 종목 한 개만 열람해보세요. 밥 먹듯이 오르는 주식 일식 어플 올라! 지금 다운받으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